다음은 세 번째 문제입니다. 세 번째 문제는 우리 재영군.
虽然他的年龄很小，但演技很好。
그렇죠. 여기서 演技란 단어가 좀 어렵잖아요. 근데 글 그대로, 글자 그대로 연기라는 뜻이에요. 연기. 연기, 기술. 어, 虽然他的年龄很小, 비록 그의 나이가 아주 어린 편이지만 그러나 但 네모 박스 演技很好年龄小 주어 술어 나머지는 관형어 부사어 그 다음에 演技 주어 很 부사어 好 술어였습니다. 사실상 의미상으로의 주어는 他的演技 할 때 他가 빠졌다고 볼 수 있죠. 근데 他的年龄 할 때 어째, 어쨌든 앞절에서도 年龄이 주어고요. 뒷절에서는 演技가 주어입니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虽然他的年龄很小，但演技很好. 네. 年龄的龄 L I N G 이성입니다. 다음은 다음은 세 번째 문제. 자, 네 번째 문제 갈 차례죠. 네 번째 문제 조금 어려워요. 조금 어려운데 누가 한번 해볼까요? 성민이가 한번 해볼게요.
为了保护环境，应该减少塑料袋的使用。
오케이. <laughs> 塑料袋. 네, 이 단어 발음이 좀 어렵지만 잘 했어요. 음, 为了는 주로 앞절 접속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문장 앞에다가 넣어주시면 되죠. 应该도 부사어니까 부사어는 네모가로 쳐서 应该까지 네모가로 减少 술어. 减少 뒤에는 추상명사가 와도 되고 구체명사가 와도 되고 수량이 와도 돼요. 그래서 减少 플러스 추상명사. 근데 주로 수량이 오는 경우 많아요. 减少塑料袋的使用，使用 목적어. 사용을 감소시키다, 사용을 줄이다. 자, 한번 읽어보죠. 시작. 为了保护环境，应该减少塑料袋的使用. 얼화시켜서 塑料袋 시작. 塑料袋. 네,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역시 이 분의 시간 동안 요 네 문장을 모두 달달달 외워보세요. 제가 시킬게요. 好，现在开始。
好,时间到. 네, 다 같이 대답해 보세요. 연습을 자주 하기만 하면 중국어를 잘할 수 있다. 시작. 只要经常练习就能说好汉语. 두 번째 문장. 무슨 무슨 문제든 간에 그는 다 대답할 수 있다. 无论什么问题，他都能回答. 음, 비록 그의 나이는 어리지만 그러나 연기는 참 잘한다. 虽然他的年龄很小，但演技很好. 네, 但演技很好. 환경 보호를 위해서, 환경을 보호하기 위해서 마땅히 비닐봉지 사용을 줄여야만 한다. 为了保护环境，应该减少塑料袋的使用. 네, 할만하죠? 할 수 있죠? 어려운 단어가 조금 느껴지는 동시들은 단어량이 약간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러면 이제 화면을 일시정지하고서 더 외운 다음에 대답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과제입니다. 조건, 목적, 전환, 인과관계 접속사를 배웠어요. 마인드맵으로 안 보고 딱 덮고서 제목도 생각해 보시고 한번 쭉 적은 다음에 각각의 예문을 오늘 배웠던 문장 가지고서 중작해 보시는 거. 플러스 마인드맵 플러스 중작, 그리고 예 네 개 암기, 그리고 중작 세 문장씩. 하나의 예당 세 개씩 중작해 오시는 거, 그 다음에 접속사 편을 총 정리해 오시는 것이 과제입니다.
자, 이로써 우리 기초어법반 모든 일정을 이것으로 마치고요. 어, 현장 강의 또 인강 듣고 계신 세계 각 지역 또 전국 각지의 동시 여러분, 어, 그동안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자, 오늘은 글 하나를 역시 준비해봤는데요. 한번 들어보세요. 귀 기울여 들으라. 작은 선행이 우리의 모습을 결정한다. 따라서 진정으로 사소한 일이란 없다. 인생은 작고 사소한, 눈에 뜨이지조차 않는 일들로 이루어진다. 좋은 말을 하고 좋은 행동을 하도록 노력하라. 그러면 사랑이라는 커다란 나무가 자라날 것이다. 확신하지 못한다면 말하거나 행동하지 말라. 이는 아주 중요한 원칙이다. 무언가 성취하려면 노력해야 한다. 가장 힘들고도 중요한 노력은 떠들어대지 않는 것이다. 귀 기울여 들으라. 그리고 아주 조금만 말하라. 네, 오늘도 톨스토이의 어, 시집에서 일부 글귀를 들려드렸습니다. 귀 기울여 들으시고요. 진정으로 노력하시고 꿈을 위해 항상 한 가지 목표점을 향해서만 전진해 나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저는 또 다른 강좌에서 지금처럼 여러분들 곁에 항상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마칩니다. 好，大家辛苦了。